떡을 어디로 들어가야 돼?
예? 떡이 지금 어디?
여기
상단에 뭘 다 올려놨나?
아니, 이제 올리려고.
상단하고 삼천불하고 뭐.
똑같이
아니,
그쵸.
좀 여기서 다 해야 되잖아.
원래 갖고 가야지. 여기 해놓고 올려가면 되지. 남은 거 올라갖고 가면 되지.
대종류.
마스카라가 땀이 지금 많이 나는.
불국정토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 장엄하게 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이러한 인연으로 부처님의 구사이한 덕과 지혜로서 일체 중생 보리도를 이루게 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지혜의 빛이 되게 하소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삶에 기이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가르침에 기이합니다.
아, 읽어드릴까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특별공로상 성명 이만희 위에 불자는 보매산 미룡사 창건 이래 오랜 세월 동안 인자한 성품과 자비로운 보살행으로 미룡사의 발전에 참으로 지대한 공헌을 하셨습니다. 예, 다음 성명 주춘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성명 왕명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성명 이귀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그리고 소원 한마디 하죠.
자, 일동 차렷 경례 축하합니다. 예. 고 하나님, 예, 예. 예. 위에 불자는 지난 한 해 동안 상구보리 화중생의 정신으로 보살행을 열심히 실천하여 미룡사의 발전과 신도들의 화합에 크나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예. 상금도 있습니까? 예, 상금도 있습니다.
상금은
200만 원이요.
200만 원.
<laughs> 예, 상금은 통일도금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이평자님, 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지 마시고요. 들어가지 마시고.
자, 고하나님,
하나님.
예, 이하 내용도 같습니다.
이목구는 이야기하세요.
자, 돌아보시고 차렷 경례, 예, 경례 한번 하십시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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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십시오. 자, 다음 또 아직 세 분이 더 있습니다.
예.
우리 망절주님, 신정숙님, 노정임님. 위에 불자는 지난 한 해 동안 상구보리 화중생의 정신으로 보살행을 열심히 실천하여 미룡사의 발전과 신도들의 화합에 크나큰 역할을 했습니다.